미라마입니다.
네.
미라마의 중심 페카도. 페카도에는 또 두 팀이 떨어질 예정입니다.
맞습니다.
소닉스는 가고 있고요.
지금 뺐죠?
포기했어요.
와!
뺐어요.
17게이밍 그 자존심 높고 콧대 높은 17게이밍이 푸에르토 파라이조 가나요?
야,
와!
야, <laughs> 푸에르토 파라이조를요?
최외곽으로.
네.
이야.
야,
그리고 성당은 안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많은 팀들이 좀 노리고 있는 그런 요충지다 보니까요.
맞습니다.
오!
오, 이거 서드아웃.
약간 사냥을 나온 건가요?
아니 티글튼 또
아, 이게 지금 에더와 다른 선수들은 차량구에서 몬테누에보 쪽으로 가고 있는데 아카드 선수만 빠져나가 있었거든요.
예. 지금 올드리스 선수가 해우소에 묶여 있는데 만약에 저게 파악이 됐다면 나중에 다나와 선수들이 3명이 몰고 가가지고 잡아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아, 이게 뭐.
사실 이런 자기장에서는 다나와 e스포츠가 막 센터 주도권을 가져가는 그런 움직임보다는 추마세라를 넓게 자리 잡고 그냥 천천히
예.
오.
플레이하는 경우가
자,
자, 이거 올드리스.
많았거든요.
이거 걸렸어요.
와, 로키!
야! 럭키!
로케!
깔끔합니다!
국제 무대 로키!
그리고 여기도
자, 턱!
요거까지 살루트!
아하!
살루트!
살루트!
아, 이거 티글튼이 이거 킬 스틸 할 수 있으니까 저거 다 먹읍시다 일단.
예, 일단 먹어요. 지금 바닥에 떨어진 거 빨리 다 3초 안에 주워 먹으면 돼요.
예,
자, 차량을 통해서
예, 티글튼은 지금 파밍하고 있어요. 예, 깔아뭉기고.
네.
바퀴.
아, 좋아요.
아, 이 정도면 됐습니다. 두 명 데려갔으면 네, 충분하죠.
그쵸. 네, 서울이 확kill 치고 그 다음에 이동하면 됩니다.
그럼요. 복스. 아, 복스 안녕히 가십시오.
들어가시고요.
네.
네.
자, 다음 판에 만나요.
네.
<laughs> 어이구, 큰일 났는데요.
지금 모여있는 상태라서 야,
이거 17게이밍.
눕히지 못했죠?
이거 아직까지 끝난 거 아니거든요. 저 여기서
오, 환선이 샤오베이
환선.
야,
자, 만회했습니다.
기절시켰습니다. 자, 릴고스트가 각을 좀 벌리고 있는데 아, 17게이밍 지금 난리
네, 이게
자,
났습니다.
수지우 선수가 만약에 자칫 잘못하면 짜오피엔 선수가 옆구리를 찌를 수 있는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안심하면 안 됩니다. 이거 샤오베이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살리려고 하면 그대로 다 같이 갈 수도.
근데 포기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그쵸?
아포칼립 헤드한테 맞았습니다.
왜냐면 짜오피엔이 나중에 옆구리 때리는 순간 17게이밍의 전방위적인 그 포지션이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확킬이 났고 포기하고 도망가야 될 것 같습니다.
밍밍에게.
17게이밍. 이게 짜오피엔이 가만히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아, 이건 난리 났어요. 17게이밍.
아하, 이거 주차를 하는데
아, 이거는 파밍하러 뛰어오면 바로 옆구리 맞는 위치죠?
아이고.
아이고.
아하.
망했습니다.
17게이밍 지금.
17게이밍 망했어요.
그리고 정보를 토대로 자기장 이렇게 바뀌면 소닉스.
오.
야,
야.
이거는 추마세라 성당 쪽에 포 앵그리맨이 들어가게 된다면 그 성당 기준에서 왼쪽에 작은 학교가 있거든요.
네.
다나와가 그쪽을 한번 점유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예, 차 탈 때, 차 탈 때,
불편하긴 합니다.
자,
차 탈 때 다나와를 좀 보여주면 안 될까요?
자,
<laughs>
예.
퍼플무드 지금 이동하고 있는 건, 야, 잘 이동하네요.
야, 그렇죠.
네.
야, 운전 잘한다.
야, 기절.
저피엔.
자, 서울이 리치미
자, 아니.
서울!
기절시켰어요.
자, 이러면 자신들의 손으로 두 명을 잡아냈었기 때문에 깔끔하게
예.
와.
정리.
아니 1등을 보여줘야지 지금.
어우.
예.
어허.
예, 그거 좀, 예, 뭐.
아니, 그 예전에 그 라디오 중계하는 느낌이에요 지금.
네네네.
<laughs>
저희가 계속 맵방송 확인하면서 다나와이가 어떻게 진행하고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자, 퍼플무드는 이렇게 마무리가 되네요. 자, 그리고 4AM의 샤와이가 더매드를 기절시켰습니다. 하울의 더매드.
네.
트위스티드 마인즈는 자기장이 바뀌는 타이밍 한번 쭉 찌를 생각인가요?
오, 소닉스 쪽으로.
자, 요거는 쓸 수 있는 땅이 거진 없기 때문에 다나와 입장에서는 좀 천천히 이벤트를 기다리면서 3빌라 쪽 그 계단식으로 한번 버틸 수 있는 지형까지도 한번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좀 기다려야 합니다. 이거 먼저 지르다가는 먼저 서타게 됩니다. 이거 해우소로 한번 질러보나요?
빗면을 따르면서
여기 왼쪽은 찼거든요.
자, 이거 바퀴가 터졌나요? 왜 이렇게 느리죠?
아, 서울 체력 많이 떨어졌어요.
자!
서울 두 매치 연속해서 MOM을 받았었던 서울인데요.
자, 이거 분산 투자해야 될 수도 있어요.
이쪽 능선으로.
아, 이건 윈 선수가 좀 뒤로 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여기까지 나와가면서 마중을 나오나요?
자, 윈 선수가 쐈고요. 이거
오, 아이고.
막발이 맞았네요.
네, 이건 참 쉽지 않은 상황이고요.
예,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이노닉스 서울까지.
예.
자, 이러면 다나와 혼자 남았거든요.
로키 선수만 남았는데, 자,
연막탄 뿌리면서 아, 이것도 이노닉스 못 살렸고요.
아, 로키 위치도 특정이 됐고요. 이미 영역을 다 먹혔기 때문에 이동 중에 좀 사고가 났었던 다나와입니다.
네.
만약에 자기장이 어느 정도 받쳐준다면 순위권까지도 들어갈 수가 있어요.
아, 그럼요. 좀 지켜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로키
밍밍이 마무리를 지으면서 다나와 e스포츠 이번 매치는 그래도 4kill 가져갔잖아요.
네, 그죠. 손 좀 풀고 이게 영정광탈이 아니었습니다.
네. 네.
예, 좀 어려운 서클이기도 했는데 한 번쯤 던져볼 만한 승부처였죠.
그럼요.
예.
아, 그래서 다나와는 이렇게 좀 마무리가 됐고요. 펜타그램에게 자기장이 좀 붙어주긴 했는데요.
쉽지가 않아요.
이거는 예, 이건 제가 봤을 땐 UAP가 한번 웃어볼 만한 그런 서클인 것 같고요.
네.
그리고 17게이밍 입장에서는 소닉스의 저 포위망을 달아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못 도망갈 것 같은데요.
그리고
근데 이거 핀을 너무 빨리 뽑은 거 아닌가요?
자, 루나 수류탄 데미지 제대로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예, 이게 공중에 터져버려요. 핀을 안 뽑고 던져야 됩니다.
사실은 그렇죠. 고각 수류탄을 던질 때는 핀을 안 뽑고 던지는 게 정석이죠.
자, 그리고 하울이 스포츠도 정리가 됐습니다.
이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서 버틸 수 있는 자리를 먹어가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3명으로도 좋은 점수를 뽑을 수 있을 법한 그런 위치 먹었습니다.
맞습니다. 환선이 화염병으로 한 명을 기절시켰고요. 아, 이번에도 4kill입니다.
네. 그리고 포 앵그리맨도 한번 오!
참전한 타이밍에
오오오오오!
벨모스.
아우! 하지만 백업이.
아하.
마무리됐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내리게 된다면 위치가 한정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건 UAP가 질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요.
네. 네, 수류탄은 들어가면 끝 아닌가요? 수류탄 들어가면?
이거 수류탄
자, 77과 파워파워 기절.
수류탄 안 들어갔어요, 근데.
턱에 맞고 빠져나왔고요. 머리를 노립니다.
아이고, 밍밍!
아하, 화염병으로 정리.
하지만 이쪽도 템바 역시 피해를 좀 받았고요.
네, 소닉스 지금 움직이는 거 보세요. 템바 위치를 박을 만 하거든요. 제가 봤을 때.
네.
근데 나는 17게이밍만 보인단 말이야. 티글튼 마임이 고정해놨습니다.
<laughs> 아!
아, 킬 로그
네,
아, 이거
올라왔어요.
올라왔어요.
어떡하나요? 17게이밍.
네.
자, 안 쏘고 있어요. 큰 그림 그리느라.
예.
바툴린스의 뒤통수가 보이는데, 그래도 바툴린스를 잡아 내나요?
근데
마임,
안 돼요.
마임 그 와중에 마임!
안 돼, 안 돼, 안 돼. 아하! <laughs> 너희 킬 못 가져가!
17게이밍.
끝까지 뭔가 회전을 통해서 각을 만들려고 하고, 그리고 정말 점 하나라도 버틸 수가 있는 곳을
우와,
저!
찾아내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샷이 되다 보니까
왕사이!
네.
뭔가 어렵고 그리고 불가능한 상황도 이제 이겨내는 그런 장면도 많이 연출을 하거든요.
그래서 한 점 더 추가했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섬광탄 뿌리면서 대략적인 위치 체크해주고 수류탄 대박이 나게 된다면 또다시 추가 점수 올릴 수 있죠.
이거 에이로 선수도 위험한데.
아니 샤오아이!
오, 4AM!
아,
아, 4AM 진짜 게임을 악착같이 하고 지독하게 게임합니다.
왜 1위인지를 완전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대단한데요.
85점. 자, 펜타그램이 소닉스의 뒤통수를 좀 노려주고 있는데 이미 알고 있는 마임이 히카리를 두드리고 있습니다.
아, 너무 불리한 위치고요. 푸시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구스타브가 계속해서 포 앵그리맨을 정리하고자 하죠.
자, 위치 바꿔 수류탄을 던져주고 있는 구스타브.
근데
샤오아이!
엑스 기절 오일!
아니 샤오아이 진짜!
아, 이거
아, 근데 이거 기절 스택 쌓이는 거 너무 불편하거든요. 페이즈 클랜 입장에선.
자, 위키드가 쉬림지 기절시켰는데 티글틴이 바로 트레이드 해줬고요.
아, 네, 안 돼요. 이게 위치가 너무 불리해가지고 전진이 불가할 정도로 너무 불리합니다.
자, 소닉스 확킬이 난다면 3인 유지거든요.
예, 이게 의료용 키트를 이렇게
와, 에더 수류탄! 히카리.
근데 예, 자기장 때문에 너무 불리해요.
아, 들고 있던 수류탄에 가버렸고요.
그렇죠. 한 대만 맞더라도.
히카리 못 들어올 것 같은데요. 들어오나요? 아, 아직까지 기절 로그는 뜨지 않았고요. 슈트킬도 퍼디커티와 베가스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네, 소닉스가 이렇게 전력의 누수가 나게 된다면 템바도 해볼 만하고요. GX도 해볼 만한 것 같아요.
히카리와 에더 정리되면서 펜타그램 마무리.
예. GX에게 차량이 완비되어 있다면 그래도 그 템바의 앞마당 쪽으로 한번 붙이게 되면서 이동할 수 있는 그 공간 자체가 열려 있거든요.
그렇죠.
그 다음이 있나요? 트위스티드 마인즈? 서클은 걸치긴 했거든요.
대응 사격이 좋긴 해요.
와, 누워가지고 계속해서
자, 이거 수류탄으로 만약에 기절만 시킨다면, 어우.
야! 이거는 수류탄 한번 던져볼 법하죠, 루?
그렇죠.
저 윈 체력 회복 했네요.
자, 킬 로그 체크를 정확하게 했을 거기 때문에 기절시킨 다음에 바로 푸시 타이밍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네.
자, 엎드려서 데미지 감소.
아, 이것도 윈 선수 날카로운데요. 하나 던져주면 기절.
이거는 이건 기절.
아하.
좀 길었어요.
와, 원바운드.
와! 이게
하나 더?
자, 그래도 하나
기절을 안 하나 생각할
윈 부자예요.
더.
텐데요. 아하!
야하!
와, 헌터 윈!
자, 이러면 룰을 기절시켰고.
근데 짐즈 선수가 지금 소닉스의 뒤로 왔거든요.
와, 근데 침주 봤어요. 소리 들었죠?
네. 또 유럽의 근본 선수죠, 짐즈.
자, 예측해서 수류탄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네. 아, 이게 구도 자체가 페이즈 클랜의 짐즈 선수가 한번 두들길 만한 그런 위치긴 한데요.
자, 위니 이걸 무력으로 뚫어내나요?
자, 이 틈을 지금 트위스티드 마인즈는 이용을 해야 됩니다.
그쵸. 짐즈가 어시스트를 한 셈이 됐죠.
자, 기절 시켰거든요.
자, 마임 기절.
이러면 올라가야죠.
그 타이밍에 GEX가 중앙 쪽에 자리 잡고 있고 짐즈!
와, 자, 위치 잘 바꿨고 타이밍 잘 뺏었고 짐즈!
자!
와, 소닉스를 정리해버리는 페이즈 클랜.
아, 역시 짐즈예요. 이 선수도 보여주는 선수죠.
아, 그러면 GEX 쪽으로 가능성이 좀 생기긴 합니다.
템바의 포지션을 보시면 외곽 쪽, 뒤쪽을 바라보는 선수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 더 불안하긴 하거든요.
자, 근데 저 건물은 없어요.
자, 그리고 트위스트 마인즈 들어와요. 네. 자, 수류탄 안 들어갔어요.
없거든요. 롱스커 괴물 더 몬스터가
자, 술탄 남아있거든요, 템바.
하나, 기가 막히게 하나 던져줄 수 있는 린슌
네, 수류탄. 아, 린슌 수류탄.
더 있어요.
근데 이거 네, 집 바뀌죠?
예, 집에 안 들어갔거든요 지금.
자, 그리고 짐즈를 노리고 있는 글로벌 e스포츠 엑셋.
좋아요. GX는 집 쪽이 난리가 났을 때 깔끔하게 주변을 정리하는 그림이 나와야 됩니다.
네, 린슌의 수류탄 한 번 더.
자, 자기장 데미지 곧 받을 것 같은데, 아,
77의 수류탄도.
자,
77
야하!
하하!
마무리됩니다.
자, 이제는 빠져나가서 그 동산 앞쪽으로 붙어야죠.
템바 9kill.
그리고 아직까지 짐즈 선수를 정리하지 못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짐즈가 요리조리 잘 빠져나가고 있고 유리 선수 뒤쪽에 남았는데 짐즈 선수 일부러 안 치고 있거든요.
오, 짐즈.
이거 짐즈 선수를 잡으려다가 오히려 GX와 템바가 먼저 붙어요.
네. 지금 유리, 예, 유리가, 자, 유리부터 자르는 게 어떨까요?
아, 근데 짐즈 맞고 있어요. 유리에게 정리.
템바가 지금 위치 체크해봤을 때 전방까지 치고 왔기 때문에 유리부터 잘라야 됩니다.
자, 롱스커 수류탄 4개.
그게 맞아요.
자,
이거 이기려면 유리부터 잘라야 돼요. 그렇죠.
자, M24를 갖고 있는 유리.
아니, 이렇게 화력을 바로바로 바꿀 수 있는 그 포커싱?
그리고 유리 선수는 자기가 뭔가 만들어내려는 움직임을 보여주면 안 됩니다.
오, 수류탄!
그쵸.
버티는 역할이에요.
맞습니다. 버티는 역할에서 수류탄으로 한 방 무너지게 된다면 3대3이 됩니다. 이러면 유리 상대해주지 말고 다시 왼쪽으로 들어가지고 화력 집중하는 것도 좋아 보여요.
입니다.
자, 어우,
아, 레오! 자,
와!
야!
연막 안에 있는 린슈는 예상에서 눕혔습니다. 위치까지 모두 발견!
자, 이렇게 되면 날개가 무너졌기 때문에 자, 순식간에 뒷각이 다 열리죠.
네. 야, 이것도!
아, 이러면 무난하게 치킨 가져갔는데요.
그렇죠. 유리 선수까지 붙어주면서 완전히 쌈 싸먹을 수 있는 구도로 만들 수가 있어요.
네. 네, 77 선수가 도망가면서 한번 트레이드를 보고자 하지만 쩐난 선수 살리면서 진행되는 게임이기 때문에 이거 이기기 힘들 것 같은데요.
아, 그렇죠. 급하지가 않습니다.
네.
충분히 살리고 4명 4대1 구도 만들겠다는 생각이고, 자, 유리!
유리, 유리, 유리.
자, 혼자서
야!
아, 유리했는데 분리했나요?
네, 레오가 근데 체력이 좋아서.
자, 7777. 아!
자하!
아하! 글로벌 e스포츠
글로벌 e스포츠
스포츠
엑셀!
엑셀!
엑셋! 항상 세계 무대에 나와도 기회가 왔을 땐 치킨을 가져가는 팀이 바로 글로벌 e스포츠 엑셋입니다.
그렇습니다.